네, 안녕하세요. 국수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페러세일링 저는 안 타고 이제 와이프하고 이제 애가 탈 건데, 일단 한번 어떻게 타는지 나가서 한번 보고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실게요. 자, 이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편해. 너무 재밌어.
엉덩이 살짝 앞으로 안 해도 돼?
괜찮아. 많이 웃는 거야? 아니면 많이 안 그런다. 우리 공주 껴있어, 엄마. 괜찮아. 안
안 믿긴다. 여기 있다는 게, 그지?
갑자기 샥!
와. 이제 내려가나 보다. 저기 카약 하는 데네. 카약 하고 있네. 이제 음악 소리가 들리고 있어. <laughs> 이제 당겨주고 있어. 아쉬워. 발에 들어간다.
다 줬잖아! 아니, 이건 다 줬는 거잖아!
아, 나
자, 열심히 열심히 이제 젓고 있는, 낙하스 젓고 있는 모습.
바다를 올리라.
자, 방금 이제 페러세일링 체험을 했는데 저는 이제 타지를 못하고 대신 와이프가 타고 이제 위에서 보는 경치 찍고 지금 내려왔습니다. 자, 이렇게 또 바닷가 와가지고 경험했는데 한번 여기에 오셔가지고, 여기 여수 쪽입니다. 오셔가지고 타보시면은 좀 색다른 경험하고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카약 체험하러 왔고, 현재 여기서 여수시에서 지금 무료로 체험할 수 있게 하기 때문에 한번 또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해양 레저스쿨이라고 해서 9월 7일까지 월화휴무고 여기에서 무료로 윈드서핑, 카약, 카누 체험 가능하십니다. 자, 일단 카누 하기 전에 이렇게 이제 조끼부터 입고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요거 이제 가지고 타면 됩니다.
이제 딱 까봐, 어깨 넓이로. 네, 패들 앞으로 가고 싶다 하면은 양옆으로 이렇게 한 번씩 넣어주시면 되고, 왼쪽으로 가고 싶다 그럼 오른쪽으로.
자, 이제 카누 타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딱 지금 적당히 흐려서 타기에 너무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탈 때는 위험하니까 낮은 상태에서 바로 올리고 잡고.
이게 뭐지? 이거 카누 체험했는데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체험하시면은 좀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오늘 카누 체험도 여기서 끝! 여기 여수에 딸기 모찌라고 딸기 찹쌀떡이 좀 유명한 것 같아서 또 이순신 광장 바로 옆에 있습니다. 뭐 3대 여수 딸기 찹쌀떡이라고 하는데, 아까 전에도 줄 서 있었는데 아직까지 줄 서서 이렇게 판매하는 거 보면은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아, 진짜 찹쌀떡 한 개 팔아가지고, 아, 저 정도면 건물 <laughs> 금방 세울 것 같은데, 일단은 손님들도 많기도 하고, 저도 궁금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줄이 아까도 서 있었는데 아직까지 줄이 서 있는데 한번 저희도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줄 서는데 보시면은 밖에 건물 외관에 이렇게 지금 진열이 이렇게 되어 있고, 1968년부터 해서 3대가 지금 이어져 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지금 일본에서 전수받아서 와서 오픈을 해서 장사를 하는 걸로 알고 있고, 한번 또 저희도 또 구매해서 먹어보도록 할 거고, 여기서 사고 나서 옆에 별관 가시면 아이스크림을 또 2,000원 할인받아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둘 다 한번 사서 먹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옆에 보시면은 1대부터 해서 3대까지 하고 있다는 이렇게 큰 현수막이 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밖에서 만드는 거 보실 수 있도록 앞에서 작업하고 계십니다. 네, 오픈 주방은 아니고 밖에서 안에 작업하는 거 하고 포장하는 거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구매하고 나서 모찌 사고 옆에 이제 아이스크림 사러 오면은 2,000원 할인됩니다. 자, 요게 원래는 4,000원인데 모찌 구매하고 오시면은 이제 2,000원 할인해서 하나에 2,000원이고 이거 한 개까지가 할인됩니다. 맛있네. 자, 이번에는 유람선 타러 왔습니다. 매표소에서 매표하시고 타면 되고, 자, 이렇게 지금 저녁에 불꽃놀이 보러 갈 겁니다. 네, 이제 유람선 타고 또 이제 불꽃놀이 보러 갔다 오겠습니다. 자, 타고 이제 출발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딸기모찌 삼대옥이고, 오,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크기가 꽤 크네 이게. 딸기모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나 걱정해서 하기 싫어. 나 한 입만. 맛있어.
여수 밤바다 풍경입니다. 고요하고 조용합니다.
예쁘다. 위험하다 조금.
자, 오늘 또 밤에는 우리 낭만포차 77번 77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 여기 사인 되게 많네요. 네, 여기 사인도 많고 이게 연예인들 많이 오는 곳이구나. 네, 내부에는 이런 모습입니다.
아빠, 초코초콜랄라 말로 해볼까? 봐봐.
포크요, 예.
밤에 또 이제 포차에서 먹고 나왔는데, 사실 여기는 관광지이기 때문에 가성비를 찾는 건 조금 아닌 것 같고, 그냥 이제 놀러 오신 김에 저녁에, 왜 이리 어둡지? <laughs> 저녁에, 어두워라.
한 그릇 이제 뭐 맥주 한 잔 또는 소주 한 잔 하러 바람 쐴 겸 편한 마음으로 나오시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번에 여수에 와서 지금 사실 국수를 먹고 싶은데 가려고 했던 집이 오늘 휴무여서 가지는 못하고 지금 다른 곳에 제가 지금 밥을 먹으러 왔고, 여기가 게장 한상이라고 게장하고 이제 파는 곳인데, 여기 오시게 되면은 입구에 보시면은 100년 전부터 뭐 전수받은 비법으로 이렇게 만들었다, 이렇게 이제 해서 뭐 4대째 지금 하고 있는 곳이고, 일단은 가서 한번 먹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게장 한상이고 여기 주차장은 엄청 넓어요. 이렇게 보시면 주차장이 쭉 이렇게 해가지고, 예, 저기까지 주차할 수 있고, 들어가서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게장한상 낭만별식이고 2층입니다. 아마 여수는 기본적으로 이제 전라도라 가지고 반찬 이런 게 되게 좀 잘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 있고, 네, 저기 매장 내부인데 엄청나게 넓은 매장입니다. 입구 보시면 이렇게 이제 소나무도 이렇게, 이게 진짜인가? 진짜 소나무인가? 이렇게 있고, 굉장히 넓은데 테이블이 한 그냥 봐도 한 40개는 돼 보이는 것 같습니다. 기본 이렇게 이제 반찬 나오고 요렇게 지금 쭉 나오고, 이게 시키는 게 뭐라고? 칼치조림하고 간장게장. 네, 요렇게 이제 요렇게 나옵니다.
10만 원짜리 그거.
밥이 진짜 꽉꽉 눌러져 있다. 근데
식당 치고.
보통 식당 이제 보다는 밥이 진짜 꽉꽉 많이 차 있습니다.
아빠 이건 별로야, 너무.
왜?
살짝 맵다.
작아서 세 마리 주나? 이게 좀 오늘 계속 흘린다.
안 볶을?
응.
언제까지 먹?
또 가져가 줄게.
아, 네, 방금 이제 먹고 나왔고, 일단 간장게장하고 이제 칼치조림 세트를 먹었습니다. 우선 간장게장이 보통 우리가 좀 이렇게 먹으면은 되게 좀 짜게 느껴지는 집이 많은데, 여기는 적당히 이제 짜서 진짜 괜찮게 잘 먹었고, 그리고 칼치조림이 순살이어서 보통 우리가 칼치 먹을 때 사실 뼈를 바르다 보면은 거의 살도 같이 많이 발라지는 <laughs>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뭐 제대로 이제 못 먹는 경우도 많은데, 일단은 살이 다 발라져 있는 순살이어서 처음에는 좀 보고 뭐지 했는데 오히려 먹긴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밥이 좀 꽉꽉 눌러져 있었었는데 이게 약간 좀 진밥이 눌러져 있다 보니까 사실 밥이 너무 뭉쳐가지고 먹기가 이제 조금 이제 불편해서 그 부분이 좀 아쉬웠고, 대신에 밥이 꽉꽉 눌려서 또 양이 많은 것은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수 와서 제가 게장 한상 한 그릇 먹었는데, 자, 제가 다음에는 또 다른 곳 가서 또 먹고 말씀을 드리고, 여수 오시면은 진짜 게장이나 갓김치 이런 거 한번 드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